일단은 이 원을 지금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2만큼 그 다음에 평이동한 다음에 y equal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한 원의 중심은 어디로 가느냐 부터 먼저 생각을 해보자고. 그지? 원 평이동 어떻게 할 건데? 원의 평이동 어떻게 할 거야? 원의 중심을 이동할 거 아니야, 그지? 반지름을 따라다니는 거고. 그러면 얘 원의 중심 얼마야? 얘 원의 중심은? 서연이 원의 중심 얼마? 어? 0,0이죠, 그죠? 조금만 크게 얘기해. 원의 중심이 0,0이잖아. 그럼 0,0이 어디로 평행이동해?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2만큼이니까 일단은 얘 평행이동하면 불러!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2만큼. 그러면 어? 1,2. 자, 그 다음에 Y equal X 대칭 이동하는데 어떻게 돼? 김성?
마이너스 1, 마이너스.
Y equal X는 그렇게 대칭 이동하는 게 아니지. 그럼 원점 대칭 이동. 지금 여기에 지금 A가 있고 여기가 B가 있으면 이걸 여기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그럼 얘가 뭐가 돼?
네.
얘 B가 되고 여기가 A가 되는 거야.
아, 네.
이게 B, A예요. 그죠?
네.
자, 이거 적어놔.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거하고 실제는 달라. 자, 그래서 이건 적어놔야 돼. Y equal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X좌표와 Y좌표가 뒤바뀌는 거예요.
쌤, 왜 원의 방정식이 0,2 마이너스 원의 뭐였지?
원의 방정식의 중심?
네.
왜 0,0이냐고? 그냥 원점하고 떨어진 거리잖아. 원. 너 원 안 배웠어? 어? 원 안 배웠어? 원이 뭐야, 원이? 정점하고 중심하고 떨어진 거리가 일정한 점. 중심과 x, y의 거리가 반지름으로 일정한 걸 원이라고 한다는 거야. 그럼 중심을 원점이라고 적을게. 중심하고 x, y 떨어진 거리가 뭐야? 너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 알아,
이미 배운
x좌표끼리 빼고 제곱하고 y좌표끼리 빼고 제곱하는 거야.
아, 네.
어? 노트에.
네.
어. 이제부터 수업 시간에 배우는 건 절대 잊지 말자고. 알았지? 수업 시간에 배우는 것만 차곡차곡 쌓여도 3년 동안 엄청난 분량이에요.
응? 혼자 공부해서 기본적인 거 잊어버릴 거면 차라리 수업 시간에 썼던 거를 꼭 기억하자고. 그러지 말자고. 어?
네.
딴 거 하지 말고. 자, 그러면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부터 먼저 가야겠네. A, B하고 C, D하고 이 떨어진 거리 구하자고. 떨어진 거리는 어떻게?
C
근호 씌워야죠, 그죠?
마이너스.
근호 씌워야죠. X좌표끼리 빼고 A-C의 제곱 더하기 B-D의 제곱이죠? 맞아요? 그러면 여기 원점은 0,0이고 x, y죠, 그죠?
네.
상황 볼까? 원의 중심은 원점이 있어요, 지금. 0,0에 있어요. 그러면 떨어진 거리 얘는 x, y인데 얘는 움직이지 않는 점이고 x, y만 움직이죠. 그럼 이 떨어진 거리 얘를 반지름 r이라고 한단 말이야.
네.
자, 한번 해봐. 이게 똑같은 방식이니까. 똑같은 방식 해볼까? x 마이너스 얼마?
0.
0. A제곱. 어차피 뭐 x제곱이죠. 그 다음에 y제곱이 되겠죠? y 마이너스 0이니까. 이게 얼마라고?
네.
R의 제곱이지. 원래 근호를 씌워야 거리인데 근호가 없으므로 R의 제곱이 되겠죠.
네. 아. 네.
그죠? 이건 원의 방정식이 되는 거야. 그래서 그럼 이 떨어진 거리가 얘가 3이라면 이거 원점하고 x, y 떨어진 거리가 3인 원의 방정식이다. 그죠?
음.
이해됐어요?
네.
자, 그럼 원이 평행이동을 한다고 해서 반지름이 바뀌는 건 아닐 거 아니야. 그렇지 않니? 그럼 원의 중심은 0,0이었는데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2만큼이니까 1,2로 평행이동할 거고. 그죠? 자, 이제 다시 한번 해줄까? 얘 y equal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대.
2,1 2,1.
어? 2,1이지. X 자리에 y 쓰고 y 자리에 x를 쓰라는 거야. 그렇잖아.
네.
그죠? 자, 그러면 그 원은 이렇게 되겠죠? 반지름이 바뀌지 않으니까 그냥 3의 제곱 혹은 9라고 쓰시면 되겠죠. 그러면 저 원하고 누구하고? 이 원하고 누구하고? 3x 마이너스 4y 마이너스 12 equal 0와 두 점 PQ에서 만난대. 이 PQ 길이 좀 구해달래요. PQ 길이를 구해달래. 여기까지 됐어? 어? 여기까지 됐어? 그럼 서연아, 너는 그러면 지금 이 직선하고 이 원하고 만나는 두 교점 PQ로 만들어지는 삼각형, 그럼 PQ의 길이를 못 구한 건가? 여기까지는 된 거고, 그지? 여기까지 된 거고. 이 이후가 지금 안 된 거죠. 자, 그럼 일단 여기까지 필기 다 됐어요?
아니.
빨리 필기.